배터리 스폿 요령 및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급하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앞부분이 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플러스극 절연지도 다 떨어져서 우선 그냥 스포 쳐서 마무리 했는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작을 주로 세트 구입해서 만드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검증된 제품이기 때문에 사고 없이 잘 만드십니다. 장점은 말씀드린 대로 검증된 세트라 사고가 잘 나지 않는데, 이제 단점은 사고 경험이 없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하는지를 잘 모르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만약 큰 용량의 파워뱅크를 만들다가 실수하게 되면 화재 등 대형 사고를 치게 되는데 잘 숙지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제부터 스포 칠 때 꼭 확인해야 할 주의사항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포 친 후에 처음에 반드시 당겨 보셔야 합니다. 제가 과거 청소기 팩 작업을 하다 셀이 죽어서 교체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니켈 제거하다가 그냥 쉽게 뚝 떨어져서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부터 스폿이 제대로 됐는지 처음에 당겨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약하거나 과해도 쉽게 떨어지는데 스폿 타임이 길면 과열되면서 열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 니켈이 과열로 변성이 되는데 스폿 주위에 보시다시피 무지갯빛이 나타나면서 금방 떨어지게 됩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로 스폿을 칠 때 부재와 모재가 붙어 있어야 합니다. 즉 배터리면과 니켈면이 완전히 접촉되어 있어야 잘 붙습니다. 부재와 모재 사이에 공간이 있으면 불꽃이 튀면서 막 구멍이 납니다. 그 영상 보시면 불꽃 많이 튀고 구멍이 났는데 이게 접촉면 불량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 스위치가 없어서 어쩔 수가 없는데 여러분들 스위치가 있다고 하면 그 공간 생기지 않도록 꽉 눌러서 스폿을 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이건 배터리 특성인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사고가 잘 납니다. 현재 영상에서 니켈을 여러 겹으로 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셀과 셀 사이의 전류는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이제 겹으로 치진 않았지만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은 최종적으로 전류가 모아지는 곳이기 때문에 전류가 되게 높습니다. 이것도 경험인데 과거 파우치 형태의 폴리머로 100A짜리 파워뱅크를 만든 적이 있는데 그 용량이 크다 보니까 이 전류도 높아서 플러스 쪽에 스폰지가 다 녹아내렸습니다. 그 플러스 쪽 병렬 라인은 말씀드렸듯이 전류가 최종적으로 모아져서 출력되는 곳이라 배선이 두텁지 않으면 이게 과열돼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 양쪽 플러스와 마이너스 쪽은 그 중간 셀 쪽보다 훨씬 두껍게 스폿을 치시면 그 과열되는 증상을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이 세 가지 사항을 꼭 기억하시고 작업하시면 좀 더 안전하게 작업이 가능할 거라 생각하면서 배터리 스폿 요령 및 주의사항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